김상헌 후보께 이것 좀 여쭤볼게요.
네.
그 민주당 하면 왜 이렇게 북한을 연상시키는 겁니까? 그 지역에서는. 종북 세력, 빨갱이. 왜 아직까지 지금 한국전쟁이 끝나고 얼마나 많은 정보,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뭐 또 다양한 뭐 그 인터넷 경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민주당에 대해서 늘 이렇게 종북 딱지, 색깔론 이런 게 붙는 걸까요?
예전에 뭐 박정희 대통령 계셨을 때 그때 그 종북 딱지가 아직까지 안 벗겨지는 것 같은데 지금에 계시는 뭐 나이 좀 있으신 어르신들 경로당에 가면 좀 이렇게 나이 한참 많으신 어른들만 이게 종북 딱지를 붙이고 뭐 빨갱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뭐 선거운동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나 또는 좀 의식이 있는 분들은 굳이 저희들한테 이렇게 빨갱이 딱지를 붙이지는 않습니다.
네. 네. 음. 음.
붙이지는 않고 뭐 이 중앙에 정치하시는 분들이 뭐 종북 프레임을 한다든가 뭐 그런 경우는 있지만 지방에서 뭐 그렇게 뭐 빨갱이다 뭐 이런 분위기까지는 지금은 이제 좀 넘어섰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서도 뭐 한두 명이지 거기에 대해서 뭐 빨갱이 때문에 저희가 선거운동을 못하거나 민주당 활동을 못하는 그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예.
음. 음.
네.
조선일보는 또 연일 또 막 그런 보도를 하지 않습니까?
네.
뭐 반미 계열이 뭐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하게 돼.
네, 네.
물론 이제 두 분 다 스스로 사퇴를.
네, 그런 것들이 지역에서 뭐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논리가 별로 없으신 분들이 이제 조선일보를 보고 이제 그런 논리를 빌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 그런 논리가 지역에 퍼져서 선거에 영향을 미치거나 안 그러면 전체적인 구도에 영향을 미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특별히 말을 할 게 없는 분들이 조선일보나 그런 내용을 보고 자기의 논리를 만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어저께 택시를 타고, 예, 구미에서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 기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네. 음.
이제 지금 민주당이 진행하고 있는 그 더불어민주연합에 대한 우려를 이게 걱정을 해주는 것 같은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제 걱정이라기보단 예, 그러므로 민주당을 찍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저한테 이제 막 설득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예. 아, 임미애 위원장님인지 모르고.
모르고. 예.
네.
그런데 그런 걱정은 좀 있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연합의 후보들에 대해서 그냥 일반 시민들은 조금 걱정하는 목소리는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많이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는 이런 부분이 좀 희석화된 건 맞고요. 또 아까 잠깐 그 얘기 드렸지만 제가 구미에 갔을 때 깜짝 놀란 것 중에 하나가 마을회관에 갔더니 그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의 이렇게 전신상이죠.
네. 네.
이렇게 앉아있는 이렇게 두 분이 앉아있는 그 뭐 어디죠?
네, 네.
저기 태국이나 이런 데 황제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
<gasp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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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만한 사이즈의 사진. 그게 경로당마다 다 걸려 있는 거예요.
구미에.
구미에. 그러니까 예.
경로당이요? 아니, 그, 저기, 뭐 있잖아요. 뭐, 회관 같은 거.
예, 노인회관. 예.
예.
그러니까 면 단위 지역에
예.
그게 이렇게 다 걸려 있는 거예요. 사진이 사이즈가 되게 길어요.
예.
이만한 거 이렇게 세워둔 것 같은 두 개의 사진이.
예.
깜짝 놀랐어요. 저희 의성 안 그렇거든요. 근데 구미만 해도 왜 보수의 성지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거기 출신이고 또 김재규가 또 그쪽 선산 사람이고.
네.
그런데 역사의 그런 이게 희비 명암이 거기 다 이렇게 응축된 곳이 구미인데 회관에 그런 사진이 있다는 거는 그분들은 그걸 자부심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대통령이 된 빨갱이라는 이렇게 두꺼운 책을 딱 꺼내 놓으시더니 저한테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이 책 내가 내 돈 주고 샀다.
음.
내가 노인회장인데 우리 동네 어른들한테 노인들한테 가르쳐 주려고 내가 샀다 그러면서 꺼내는데 이렇게 두꺼운 고영준가 누가 쓴 책 같은데, 예, 노무현, 나 문재인 대통령에 관한 책이었어요.
음. 네, 고영주 변호사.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확실하게 신념화된 분들이 노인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그런 메시지를 내는 게 여전히 작동하는 게 경북의 농촌 지역인 것 같아요.
음. 그분들이 유튜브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유튜브를 또 그분들이 많이 봅니다.
많이 보고 이게 돈도 많이 쏴준다는 얘기 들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애국자라고.
예?
그분들이 애국자라고 막 쏴준대요.
<laughs> 근데 저는 이런 것 같아요. 2024년인데 여전히 심각한 역사 왜곡이 벌어지고 있어요. 뭐 정부 차원에서도 강제 동원의 역사를 좀 마치 그냥 그 뭐 평범한 어떤 그 일하러 나갔던 그런 뭐 노동자 취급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디까지 우리가 그냥 그 넘겨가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이 뭐 생기는데요. 여하튼 제가 보기에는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의 어떤 변화와 개혁, 뭐 혁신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들의 어떤 생각 체계에서. TK 지역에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래도 젊은 사람들은 민주당에게 조금 우호적인 편 아닙니까? 어때요? 직접 유권자들을 만나보면?
뭐 예. 근데 젊은 사람들이 뭐 전체적으로 뭐 민주당을 지지한다든가 전체적으로 국민의힘을 지지한다든가 뭐 이런 상태는 아닌 것 같고 젊은이들도 젊은이 나름대로의 그 생각들이 다들 있는 것 같아요. 뭐 자기들 일자리라든가 또는 뭐 자기들의 관계되는 미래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이렇게 관계되는 정책에 대해서는 이제 호감을 하고 젊은이들 중에 저희들이 이제 물론 뭐 저희가 파란 잠바를 입고 이제 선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 중에 저녁에는 이렇게 뭐 상가 투어라고 하죠.
네. 네. 네.
가보면 아, 이번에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젊은 친구들이 많고 그런 친구들이 호응도 잘해줘요. 특히 뭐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있는 뭐 여성분들은 이렇게 감정 표현을 확실하게 하진 않지만 그래도 저희들이 명함을 주거나 이렇게 하면 민주당을 응원한다고 이렇게 엄지척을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는 걸로 봐서는 젊은 친구들의 생각은 좀 다르지 않나.
네.
그리고 지금은 너무 이렇게 흘러가는 기득권에 대해서 뭐 국민의힘을 이렇게 전폭적으로 지지한다 이런 거는 아니고 자기들에게 맞는 정책을 제시하는 정당이라든가 또는 이제 민주당이 또 못하는 부분도 좀 있다고 뭐 자기들 생각하는 부분이 있겠죠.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비판하지만 어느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 있거나 이런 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네. 국민의힘의 대전 서구갑의 조수연 후보가 조선의 지배보다 일제강점기가 더 좋았을지 모른다 라는 <laughs> 내용의 페이스북을 <laughs> 2017년 8월 25일 날 이제 긴 글을 올렸네요.
아니 몇 살인데 그런. 아니 근데 저게 저런 걸 공개적으로 올리는 게 아무렇지도 않게 허용이 된다는 게 저희 해방 직후도 아니고 저런 역사 논쟁이 어떻게 저게 가능한 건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요. 조선 백성들은 예, 진실로 대한제국의 망국을 슬퍼했을까?
그것도 정치인이라는 게.
봉건적 조선 지배를 받는 것보다 일제강점기에 더 살기 좋았을지 모른다. 친일파가 없었으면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았을까? 그러지 않다?
이거 윤석열 효과인 것 같아요.
을사오적도 두둔했습니다. 이완용.
이 대통령이 구분 없이 외교 활동을 하는 것이 이게 외교 활동이 아니라 역사를 심각하게 왜곡하고 뒤틀면서 이 그동안 지난 2년 동안 해나갔잖아요.
네. 네.
저는 그 영향이 저렇게 젊은 사람들한테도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페이스북에다 글을 쓰게 되는 거 아닌가 싶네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도태우 변호사 5.18 망언 왜곡, 그다음에 지금 조수연 후보의 친일 옹호, 그다음에 뭐 예, 있었고 너무 많지 않습니까?
태영호도 있었고 김재원도 있었고 뭐. 네.
근데 이분들이 또 이제 표를 달라고 하는 것이고 또 표를 받아서 국회에 또 들어가겠죠. 이 역사의 아이러니를 어떻게 하면 <laughs> 정리할 수 있을지. 그러니까 독일 같은 경우에는 반나치법 같은 게 있어서 그런 발언하면 바로 처벌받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그런 법조차도 제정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런 역사 왜곡이 필요하면 막 동원하는 거예요. 아무 때나. 그래서 막 조롱하고.
근데 더 심해지죠. 옛날에는 이 정도로 뻔뻔하지 않았거든요. 좀 조심스러운 측면이 있었는데 이제는 노골적으로 자신의 왜곡된 역사관을 드러내도 아무도 그것에 대해서 예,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네. 제지하지 않죠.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예. 그리고 오히려 되게
이게 그러니까 세상이 거꾸로 가는 것 같고 오히려 이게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여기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말이 안 되는 짓인데.
근데 이런 일들이 막 버젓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국민들 참 이게 제대로 된 그 사관이 잡혀 있는 사람이라면 이게 참 용인될 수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주장들?
그러니까 이런 주장들을 하시는 분들이 표를 받는 과정에서 표를 이분들한테 이제 물론 국민의힘의 후보이고 국민의힘을 지지하시는 분 이런 분들의 이제 투표를 이런 내용까지 세세히 모르고 아마 투표하시는 분들 저는 상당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 같은 민주당 후보나 또는 민주세력에 계신 분들이나 이렇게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많이 알리고 전파해서 이런 사람들이 투표받아서 국회의원이 되는 일은 막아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저희들이 많이 알려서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는 일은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뭐 막을 수가 있겠나 이게.
이준석, 네.
참 너무 너무 어이가 없어.
<laughs>
어떻게 저렇게 뻔뻔스럽게.
예, 그러니까요. 이런 사람들이 지금 표 달라고 다 나왔습니다.